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94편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혼이 벌써 적막 중에 처하였으리로다. 신앙의 길은 결코 자신의 힘과 노력과 지혜로 말미암는 것이 아닙니다. 돌아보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 은혜로 말미암는 믿음이었으며, 그래서 이 믿음은 우리의 생산물이 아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맞닥뜨리게 되는 여러 일들에 대해 이것이 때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넘어뜨린다 하여도 이것을 그저 치워버리는 것만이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환난, 곤고, 핍박 등 이 모든 일들에 관하여 이것들을 여유롭게 그리고 담대히 때로는 넉넉히 이길 힘을 하나님께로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또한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어떠한 다른 방법으로 피하거나 돌아서 가신 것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온전히 걸으셨기에 십자가의 길은 곧 영광의 길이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곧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이며, 이렇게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생 역시 순종의 길을 걷게 되므로 어떠한 길도 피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길을 만드는 것으로 걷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길이 영광의 길로 되어가는 것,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것, 슬픔을 기쁨으로 만드시는 하나님, 한숨을 변화시켜 찬송으로 만드시는 하나님, 그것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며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의 약속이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믿음의 길이 곧 승리의 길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영광의 길로 걷기 전에 갈보리 길로 걸으라. 내 모든 것 주께 맡긴 후 하늘 문을 바라보라. 다른 길 없네. 오직 예수, 오직 한 길, 갈보리 길 걸어가신 주, 그 길 따라 너 걸으라.
방황하는 영혼을 위해 십자가에 길이 있네. 죄에 빠진 영혼을 위해 주님께서 피 흘렸네.
못 박힌 두 손 날개 펼치사 나로 그 그늘에 쉬게 하며 부드러운 사랑의 음성 날로라 부르시네. 하늘 가는 다른 길 없네. 다만 한 분 나의 예수, 부활의 주 말씀하시네. 갈보리 길 너 걸으라.
고난의 길 앞서가신 주 가시관에 머리 찔렸네. 그 십자가 날마다 보네.
그 십자가
내 모든 죄 다 씻겼네. 내 모든 죄 다 씻겼네.